콘솔에 새로운 연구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올려놨습니다. 시간 있으면 한번 살펴보세요. 저기 보이시죠?
이번 판에 뭐 가스, 이거 가스 맞나? 생각을 해보니까 저거 가스 아닌 것 같... 아이, 그거 뭐냐, 기계 자동 치료가 아니라 가스 그거인 것 같은데. 애초에 이 미션에는 가스 캘 일이 없으니까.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거 가스 캐는 건가 아니면 뭐 기계 유닛 자동 치료되는 건가 그 생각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물어본 건데 뭐 아무튼간에.
나 이런, 또 탈다림이야. 물러날 때를 모르는 놈들이라고.
달달 사원을 봉쇄해라. 내가 이 일을 끝낼 때까지 아무도 못 들어온다. 군주의 명을 거역하는 자는 피해 대가를 치를 것이다.
야, 이거 진짜 개고생했었는데. 이거는 프로토스 본 미션에도 그렇고 여러가지로 엄청 애먹었었거든요. 이거는. 이래가지고 이건 뭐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네.
좋아. 주위를 정찰하다가 쓸만한 게 있으면 챙겨가자.
어디 보자. 궤도 사령부도 없어.
수신 중. 알았다, 오바.
아니 뭐야. 여긴 또 공업 아이,
네, 갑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여기는 또 공업 포격기가 밴시로 대체되었네.
네? 진입 중. 확인 완료. 간단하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확실히 끝내죠. 장전 완료. 맡겨주세요. 출동 중.
생각해보니까
이냐. 뭐라고 하셨죠? 그렇게 하죠. 터빈 출력 최대로.
듣고 있어요. 진입 중. 확실히 끝내죠.
스타2 그거 뭐냐 캠페인을 하면서 얘네들이 뭐 은폐 감지 수단이 있었던가?
그렇게 하죠. 알았다, 오바.
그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는 은폐 감지 수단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마음대로
기껏 해봤자 뭐 건물 포탑 이런 애들이 감지를 하지 딴 애들은 감지를 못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
이상무.
뭐 끽해봤자 뭐 예언자 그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예언자는 여기에 나오지 않죠. 공허유산 프롤로그에.
뭐라고 하셨? 네? 장전 완료. 알았다, 오바.
공격을 시작합.
뭐야 벌써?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일단 탱크 두 대만 좀 그거를 하고 생산을 하고.
통신 상태 양.
넌 이제 어둠의 신께 아무 쓸모도 없다. 그분께서는 네가 살아있는 걸 원치 않으신다.
쟤 뭐라냐?
이상무. 확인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네, 갑니다. 소리 출력 최대로. 목표.
야, 메딕 지켜, 메딕 지켜. 아이고야 씨. 아니 뭐 어떻게 얘네들 아무리 생각해도 미쳤어. 얘네들 메딕 점사하는 게.
통신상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어요.
아예 그냥 바이킹 벤치로 갈까? 이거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시키면 해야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메비우스 원정대가 남겨둔 감지망에 접속했습니다. 지도에 정보를 전송할 테니 탈다림 녀석들이 뭘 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생각을 해보니까 얘네들 그거 없어가지고 이거 바위 그냥 부수고 튀어도 되겠구나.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바위 그냥 부티해도 되겠네. 야들. 여지껏까지 그런 자각이 없었어. 왜냐하면 맨날 공허포격기 몇 기 데려다가 저기 부수놓고 그거 하는 <laughs> 거밖에 몰라가지고 내가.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수비나 좀 하도록 합시다. 수비나. 어차피 뭐, 야야, 뭐야 뭐야 뭐야. 맞아 맞아 맞아. 저기 포토 있었지.
확인 완료.
이거는 탈다림이 멍청한 게 아니라 나도 멍청한 것 같은데? <coughs> 마음 같아서는 어떻게 순양함 순회를 돌고 싶긴 한데 지금 상황을 봐가지고는 어떻게 뭐 그거 할래야 할 수가 없거든요. 순양함 데리고 여기저기 순회 공연 다니는 것은 거의 뭐,
부속 건물 완성.
아유 왔는가? 일단은 수비를 탄탄히 해놔가지고 망정인 것 같네요. 이거는 어떻게 이거는 망정인 것 같긴 한데 그 뒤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단 말이야. 뒤를 생각 안 해가지고 내가. 어디 보자. 가뜩이나 이게 또 원래 여기에 궤도사령부에 뭐 어떻게 여기 저기 뭐, 아이 됐다 뭐. 지금 뭐 말을 해도 뭐 어떻게 되기나 하겠나 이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어요. 이쯤이야.
바이킹 하나 뽑아가지고 저기 가스 먹을까? 그러니까 내 말이 궤도사령부 왜 없는지를 모르겠어. 일단 병영 2개 더 지어놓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떻게 땡마린으로 승부를 봐야 되나 이거? 지금 가스 수급되는 거 보면은 어떻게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게.
골리오닉이요? 생각해보니까 골리오닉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말만 들으면 골리오닉도 괜찮을 것 같아. 가뜩이나 야들이 또 거신이라던가 공허포격기 이런 친구들도 다 데리고 와가지고 어떻게 대공 유닛이 몇 마리 필요할 것 같긴 해. 보니까. 예, 그러니까 가스가 너무 없어가지고. 야, 이거 뭐 이렇게 많아? 야, 이거 뭐 스타원 오리지널 테란하는 그런 느낌인데? 야, 뭐야, 야들 어떻게 왔어? 어떻게 벌고 왔대? 뭐야? 야, 괜찮아? 야, 이렇게 보니까 또 이게 또 빡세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니까. 의사 양반이 필요한데 의사 양반을 뽑을 수가 없어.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업그레이드 완료.
야, 어떻게 너 한 마리 가가지고. 아, 맞다. 포토 있지? 포토 있으니까 뭐 가도 소용이 없고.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가뜩이나 또 의무관 끼고 다니면 얘네들 또 의무관 점사하고 염병 떨 거 아니오.
어디가? 의사가 왔습니다.
일단은 분광기부터 제거하고 일단 저 가스부터 도구를 합시다. 어떻게 뭐 하려면 가스가 필요해? 가스가 필요하긴 한데 이게 또 뭐부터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이렇게 보니까. 야, 이걸 뽑으면 어떡하니? 야, 아, 참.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니, 얘를 뽑으면 어떡하니, 프로토스전에.
한바탕 놀아볼까?
아유, 바보 같은 이 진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라자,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야, 저기 아쿤 있다, 야. 조심해라.
차원 분광기 박살 내주고, 저기 위에 뭐 애들 지키는 친구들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베스핀 또 도굴을 해주고, 베스핀 도굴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뒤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단 말이야. 아직까지 뭐 생각을 해놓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일단 이 의사양반 두 마리 더 뽑도록 합시다.
통신 상태 양호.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뭐야, 또 왔어?
듣고 있어요.
그래도 일단은 수비 같은 경우에는 프로토스 할 때보다 더 수월해요. 지금 뭐 공성전차 있고 또 벙커에 또 풀벙한 상태다 보니까 이게 또 나름대로 괜찮아.
후방 지원 대기 중.
프로토스로 수비를 할 때보다는 엄청 괜찮은 상태야 이게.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듣고 있어요. 맡겨주세요.
바이킹 하나만 좀 뽑아야겠다 야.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긴장 풀자고 친구들.
어떻게 여기 멀티에 거신이 있었나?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12시를 공격하든가 아니면 다른 곳을 공격하든가 그래야 되는데, 가뜩이나 또 12시는 얘네들이 또 공격이 와가지고, 아 12시랜다. 저기 중앙 멀티는 또 애들이 공격을 하도 와가지고 이게 또 문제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된 이상 스캔을 못해요 지금. 사령부가 궤도 사령부가 아니어가지고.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 또 응정관 처리하고 또 불멸자 처리하고, 이 땅과 이곳이 모든 전리품은 뭐 어쩌고저쩌고 잘났어 너네를. 여기가 오히려 편한 것 같아, 공략을 하는 데 있어서는. 자, 수정탑부터 제거해주고. 여기가 더 편하네 다시 해보니까. 야, 편하다 야. 이러니까 SCV 한 마리 데려가지고 저기 멀티 하도록 할게요. 가뜩이나 또 미네랄 없어가지고 고생 중이란 말이지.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전장으로 보내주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뭐야, 야야야야, 너네들 또 왜 걸러가고 그래.
굉장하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 저 바보들. 야.
다음은 누구니?
어? 어?
붙어볼까, 애송이?
야, 뭐야, 쟤네들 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닌가? 왔다 돌아가는 거지? 얘네들.
출동 준비 완료.
지네 집으로 돌아가는 거 맞겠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니네? 얘네들 지네 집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왔네? 야, 저 파멸자 어떡하면 좋아야. 아, 파멸자가 아니라 뭐 공허폭격기라고 불러야 돼? 파멸자라고 불러야 돼? 뭐 아무튼간에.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일단 바이킹도 좀 몇 마리 뽑아 놓도록 할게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한바탕 쓸어볼까?
알았다, 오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뜩이나 또 스킨이 벼르는 자 스킨이어가지고. 아, 벼르는 자 스킨 맞나? 저거?
그렇게 하겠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광물 고갈됐댄다, 야, 씨. 일단 해리천사 부르고 어디 보자.
쓸어볼까?
다음은 누구니?
한바탕
슬슬 둘드럽 다 되어가고 있거든요.
변신 시스템 전쟁을 시작하여 전투를 위해 태어난
일단 바이킹도 몇 마리 데려가도록 합시다.
전장
갑니다. 간다고.
뭐야, 내가 저기 부대 지정을 안 해놨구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니면 풀린 건가? 이게?
자, 다들 건설로봇
전쟁을 시작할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바로 이거야.
붙어볼까, 애송이?
문제 없습니다.
가뜩이나 이게 또 자날 에디션, 아니 자날 에디션이란다. 자날 스펙이기 때문에 또 바이킹
이번엔 기다렸습니다. 잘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사거리가 엄청 길단 말이지, 이 친구들이.
굉장하군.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봐. 이거 공중이 커버가 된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이거 원래 이렇게 쉬웠어? <laughs> 원래 이렇게 쉬웠던 거야? 나 이거 진짜 프로토스로 할 땐 엄청 개고생했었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진짜 고생 고생 생고생 해가지고 깼는데 지금도?
전장으로 전투를 위해 태어난
의사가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완료.
아, 또 거신 오고 난리 났다야. 어디 보자. 캐리어? 캐리어 뭐 별거 있어? 어차피 뭐 얘네들 캐리어 어차피 뭐 벙커 안에 있는 마린들한테 interceptor 다 날리고 죽을 거 아니야. 빈 깡통 될 거 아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빨리 깨자. 이거 진짜 계속하면 나 바람 걸릴 것 같아.
후방 지원 대기 중. 시키면 해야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투를 지상이든 공이. 자, 다들 들었지? 변신 시스템
저기 캐리어 온다야. 뭐 솔직히 까놓고 말해가지고 이 정도 있으면 뭐 캐리어도 뭐 별거 아니지 이거는. 뭐야 얘네들. 일단 저기 주변이나 정리하도록 합시다. 메딕 mana가 없다야. 에너지 2당 12 체력 회복이면 이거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소리인데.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어이, 왔어! 왔어! 못하려고 왔어.
명령 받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야야야, 저기 거신 있다, 야. 거신 조심해줘야지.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물론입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투를 변신시 전장 지상이든
자, 가자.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기지로군요. 적들을 싹 정리하고 기지를 저기로 옮기시죠.
여기로 옮기자고?
변신시 전장 전장으로 전투를 위해 태어난 지상이든
<laughs> 여기로 옮기자고? 주변이 탈다림인데 여기로 옮기자고?
지상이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투를 위해 전쟁을 시작할 전장으로 보내주신 변신 시스템 지상이든 공중이든
야씨, 거신이 또 세 마리씩이나 있어. 저기 일단은 자, 야들아 와라.
전투를 위해 태어난
일단 캐리어는 별거 없거든? 캐리어는 별거 없는데 저 바이킹이 문제란 말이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유인해주면 돼. 유인해주고. 근데 뭐 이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 손해 봐도 돼? 이 정도. 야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욕심냈다 이거는. 내가 너무 욕심냈어. 너무 욕심냈다 이거는. 바이킹 관리하기 귀찮으면 위무관에 무빙 찍어놓는 플레이도 괜찮다고요? 에? 무빙? 에? 뭐야? 아이고, 내가 또 잘못 놨네 이걸 또.
의사가 왔습니다.
어디 보자. 돈을 쓸 대로 일단 쓰고.
전쟁을 시작할까요?
가뜩이나 얘네들 또 재건 본능 있어가지고 또 저거 바이킹, 아니 바이킹이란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거신 또 만들고 난리 피울 텐데 야들.
의사가 왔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여기 미네랄도 또 스투 편의성 때문에 랠리 찍어놓으면 잘 따라다니다가 공격하면 잘 공격함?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의사가 왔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아, 그러니까 저 유닛한테 무빙 찍어 놔가지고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건가?
전쟁을 시작할까요?
내가 이렇게 스투에서는 무빙 찍어놓는 플레이를 잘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건설로봇 뒤로 빼주고 근데 이상하다. 분명 저는 아주 어려움, 그거를 아주 어려움 난이도를 선택을 했는데
통신상태 양호.
야들이 이렇게 공격을 안 오나? 보통 같았으면 거신 한 서너 개 끌고 또 우주 캐리어 한 두세 개 끌고 와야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이거 난이도 잘못 선택했나?
한바탕 쓸어볼까?
장전 완료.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어요.
내가 아직도 모르는 게 많구나, 스타에서는. 야야야, 얘네들 또 어디로 가니?
변신 시스템 작동
스토 에디터가 버그 엄청 많아요?
승리한다. 진입 중. 마음에 드는.
그건 또 처음 알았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맵을 완성하면 기상천외한 버그가 잔뜩 생겨가지고.
생성
어디 보자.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일단 거신 점사해주고 캐리어 점사해주고. 자, 거신 없어요. 이제 뭐 별지 생지 다 해도 돼. 이제는 지금부터. 래퍼들이 그걸 고치는데 시간 엄청 쏟는다고? <laughs> 야, 씨. 스타1이랑은 아예 그게 다르네. 뭐야? 아이, 토시 형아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